자, 친구들, 다음 다항식의 인수분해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줘라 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이런 문제에서는 인수분해가 못하겠으면 오른쪽에 있는 거 전개해버려가지고 왼쪽식이 나오는지 확인해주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거는 가장 마지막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인수분해를 먼저 해보도록 해야겠죠. 자, 1번 보도록 할게요. 자, x에 대한 3차식입니다. 여러분들 3차식을 인수분해 할 건데 인수분해가 한눈에 들어오지 않으므로 우리는 조립제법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조립제법의 순서에 맞춰서 계수를 써주시면은 3, 그 다음에 2차식 없으니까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로 순서대로 적어주시고, 자, 다 더하면은 0이 되죠, 얘들아. 여기 써있는 숫자를 다 더해서 0이 될 경우에 요 왼쪽에다가 1 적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3, 3, 3, 3이 올라가고요. 1, 그 다음에 1, 0이 되겠습니다. 자, 1번식은 인수분해하면 x-1에 3x제곱에 플러스 3x 플러스 1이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죠. 1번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보도록 할게요. 자, 2번은 x세제곱 마이너스 8인데요. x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다라고 생각한다면 복사 붙여넣기 공식이죠. x-1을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부호가 바뀐 거 확인하셨나요? 그러니까 2번이 바로 옳지 않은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자, 3번 보시면은 저식 왠지 이렇게 보고 싶지 않아요? X 세제곱에 마이너스 3의 x의 제곱에 1에 자, 플러스 3의 x 곱하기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다라고 보면은 너네가 알고 있는 세제곱 곱셈 공식이 그대로 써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요 녀석 인수분해 하시면 x-1의 세제곱이 될 테니까 3번 또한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보도록 할게요. 자, 4번은 x제곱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y제곱을 적는 것이 아니고요. 플러스 3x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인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다 라고 볼게요. 항의 개수가 5개 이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하나를 선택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주셔야 되는데 보통 이럴 경우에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지만은 x랑 y랑 차수가 똑같기 때문에 좀 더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기 편한 문자에 대해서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기와 같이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그 다음 해줘야 되는 게 바로 상수항 인수분해죠. 저 상수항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y-2에 y 플러스 1이다라고 인수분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면 식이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가 앞에 있겠죠. 네, 여기 왼쪽에 x, x가 생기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y 플러스 1이다라고 놓는다면 인수분해가 자, 이렇게 곱해지고 곱해지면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녀석이 x 마이너스 y 플러스 2라는 인수와 x 플러스 y 플러스 1이라는 인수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자, 4번도 맞다라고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5번 보도록 할게요. 항의 개수가 지금 3개인데 x 4제곱 x제곱이다라고 하는 x제곱의 거듭제곱들로 복이차 식이죠. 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럴 경우엔 여러분들이 합차 공식을 이용하시거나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셔가지고 문제를 푸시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무슨 짓을 해줄 거냐면, 자, x 4제곱에 저거 완전제곱식으로 만들려면은 뒤에 25가 있을 때 얘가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앞에 10x제곱이 있어야 완전제곱식이죠. 그 다음에 원래 x제곱이었는데 10x제곱이라고 적어놨으니까 뒤에 빼기 9x제곱이라고 적읍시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세 개가 x제곱 플러스 5의 완전제곱식이 되고 빼기 뒤에 있는 9x제곱이 3x라는 놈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합차 공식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앞에 놈 더하기 뒤에 놈, 자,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 그 다음에 앞에 놈 빼기 뒤에 놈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를 적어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인수분해가 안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5번이 옳게 인수분해가 됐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옳지 않은 것을 골라줘라 라고 얘기를 했으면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